프리메이슨이 다 조종하고 있고 지배하고 있고 일루미나티들이 다 지배하고 있어요. 예. 그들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중국 나라 2개 정도는 그냥 전쟁도 하지 않고 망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그와 같은 돈을 가진 자들이 그들이다 말이에요. 근데 다 지하에 숨어서 이 모든 세계를 다 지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공산당은 반드시 없어지게 됩니다. 뭐로 없어지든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장자의 복음이 프리메이슨을 이기고 일루미나티들을 이겨요. 막내가 가진 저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복음을 이긴다고. 막내들이 가지고 수천 년을 지금 기독교를 운영하면서 복을 받아가지고 전 세계의 금광을 다 뺏어가고 석유를 다 뺏어가고 그래가지고 세계 제1강대국 어마어마한 제국주의의 그 엄청난 복을 받았지만 이제 이 마지막 3년 반에는 장자를 하나님이 일으키셔가지고 전 세계를 잘 살게 만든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한국은 문화도 세계 넘버원이고 핸드폰도 그냥 넘버원이고 <laughs> 냉장고도 넘버원이고 TV도 넘버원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넘버원이 너무 많아. <laughs> 진단 키트도 넘버원이고 이제는 10분 만에 진단할 수 있는 그런 키트가 만들어졌잖아요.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엄청난 역사예요. 지금 또 뭘 또 만들어낸지 알아요? 무릎에 연골 없어서 연골이 안 자라나거든. 근데 거기다가 DNA를 뽑아갖고 3D 프린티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쫙 집어넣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거기에서 이 무릎에 연골이 생성이 돼가지고 다리가 안 아파서 잘 걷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귀가 하나 없으면 내 DNA를 뽑아가지고 3D 프린터로 내 귀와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여기 귀에다가 딱 붙여버린단 말이야. 이식을 해버린단 말이야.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발전하면 뭐를 만들어요? 눈도 만들어버리고 심장도 만들어버리고 허파, 지라, 콩팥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가지고 그 암 걸린 콩팥을 떼어내버리고 거기다가 내 DNA와 똑같은 콩팥을 이식을 해가지고 새로운 사람으로 딱 살아나버리는 그런 것을 지금 만들고 있단 말이야. 로켓 헬스케어인가? 뭐 그런 회사예요. 쳐보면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아주 획기적인 의학의 발전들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전 세계로 지금 수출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10년, 20년 가면 경제 대국 3위권 안에 1, 2, 3위권 안에 들어가요. 그래서 엄청난 부의 축복과 이 장자의 지혜로운 말씀과 이런 모든 것을 가지고 역사를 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깨닫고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는 이런 엘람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저 택한 곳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바다 섬들이니까 일본과 같은 데도 되잖아. 일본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에요. 황금 인간이에요. 예. 역사적으로 보면 백강전투나 또 임진왜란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했는데 왜 그런 게 일어났어요? 백제 세운 소서노 그의 자녀들인 거기 의자왕 이 있었는데 이 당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의자왕을 당으로 볼모로 끌고 가가지고 의자왕이 당나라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그 귀족들은 다 도망을 갔는데 어디로 도망을 갔어요? 일본으로 도망을 갔다니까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 백제의 문, 오사카에도 가면 백제의 문이 있고, 예, 다른 그 이 남쪽으로 내려온 그 끄털머리 일본 거기도 가보면 백제 사람들의 그 흔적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전 세계로 전 세계로 막 나가서 상업을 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 백제 사람이야. 응. 그리고 일왕이 뭐라 그래요? 나는 천황이 아니고 나는 일왕이다. 나는 백제 사람이다. 언제 내가 조상에게로 돌아갈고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 일본도 우리 민족이라니까. 우리 민족. 황금인간이라니까요. 이런 어떤 이런 성경에서 말하는 천손의 그 어떤 이런 영적인 지식이 있어야 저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연합하고 화합하고 이런 것이 다 되는 거예요. 북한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저 흑인들도 마찬가지고 저 백인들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는 하나단 말이야. 한 형제단 말이야. 근데 그 형제들끼리 서로 물고 찢고 싸우고 막 그냥 죽이고 막 핵폭탄을 던지고 막 난리를 친단 말이지. 예. 이런 것들은 그 원형의 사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 원형의 사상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6장 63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셨듯이 우리도 살리는 영으로 나가야 됩니다. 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나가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돼야지. 예. 자, 막 왕이여 물러가라 하고 데모나 하고 이러한 기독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언제 성경에 왕을 대적하라 그랬어요? 왕은 기름 부어 세우지 아니하는 왕이 없나니 너희는 왕들을 존경하라. 그들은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이 너희를 무섭지도 아니하냐? 공세에 바칠 자에게 공세를 바치고 국세 바칠 자에게 국세를 바치라. 이렇게 로마서 13장이 딱 나와서 또 다른 관주로 찾아보면 그냥 그거 또 다 연결이 된다니까요. 그런 말씀이 쫙쫙 나온다니까요. 예. 아, 근데 왜 왕을 대적하냐 말이야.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를 아우러야 될 이 대한민국이. 왜 왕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해야 돼. 왕을 존경하고 왕에게 지혜를 줘야지. 지혜를. 왕이시여 그렇게 하면 아니 되옵나이다. 왕이시여 이렇게 하면 잘 되겠사옵나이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서 모든 이 화해가 다 이루어지고 이렇게 해서 도와줄 때는 좀 도와주고 화해할 때는 화해하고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세계를 평화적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한 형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예. 서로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맨날 그러지 말고. 예. 오늘날 지식인들이 지식인들이 아니에요. 변질됐어요. 치우쳤어요, 지식인들이. 오늘날 지식인들이 깨어나야 돼요. 정치가, 언론인, 기자, 박사, 다 깨어나야 된다고. 예. 여기 다 나와요. 다니엘서에. 박사, 무당, 술객, 술사, 이거 다 나온다니까요. 산사댐이 막 무너진다고 막 무당들이 막 예언을 해놨어. 그러면 산사댐 무너지면 우한성, 쓰촨성, 상하이까지 완전 초토화돼버린단 말이야. 중국 인구 14억이다 하면 절반이 없어져 버린다 이잖아. 예. 그러면 우리 거기만 망하는 게 아니야. 우리 앞바다에 물이 짠물이 안 짠물로 바뀌어가지고 고기들이 다 죽어버린대잖아. 바닷물이 그 오염돼가지고. 예, 예. 그리고 그 산사태 떠지면 물이 내려오면서 쓸어버릴 것이 있는데 뭐가 있어요? 핵발전소가 있다니까. 핵발전소가. 그 핵발전소를 쓸어버리고 그 플루토늄을 갖다가 쓸고 내려오면 바다가, 전 세계 바다가 다 오염이 돼버려. 전 세계가 난리가 나버린다고. 그렇게 되면. 그걸 막 무너진다고 막 예언을 해놔? 내가 안 무너진다고 예언을 해버렸지. 그랬더니 산사댐이 안 무너져 버리더라고. <laughs> <laughs> 할렐루야. 어? 한국 경제가 폭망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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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언론인들이 그러고 있어요. 아이고, 한국 경제는 안 망합니다. 우리는 장자예요, 장자. 우리는 제사장의 국가예요. 전 세계를 살려야 될 제사장의 국가단 말이야. 천손들이다 말이야. 천손. 하늘이 낸 천손들이다 말이야. 장자다 말이야. 장자. 어? 그렇게 대한민국이 쉽게 안 망해요. 어? 예. 멋진 대한민국이 됩니다. 10년, 20년 가면 엄청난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예. 그러므로 이 엘람도 돌아오게 하고 하맛도 돌아오게 하고 바다섬들에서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딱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마지막 때가 되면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12절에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호를 세우시고 돌아오게 해갖고 뭐를 한다고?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를 모으며. 이스라엘에서 쫓겨났잖아. 가인이. 예. 가인이 쫓겨났잖아요. 예. 홍수 때문에 또 쫓겨났잖아요. 저 아라랏산으로. 그래서 거기서 아리랑 고개 넘어갔고 중국으로 와가지고 이 대한민국까지 온 거 아니에요. 전손들이. 예, 예. 아리랑 굴러가면서. 예. 그렇죠? 그러므로 쫓긴 자를 모으며 땅 사방에서 유다와 아산한 자를 모으시리니. 어? 땅 사방에서 모은대잖아. 동서남북 사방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모든 형제들을 다 모은대잖아. 하나님 품으로. 어? 예. 할렐루야. 어? 예. 그러므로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에덴에서 쫓겨나 동북 아시아로 와서 살았지만 마지막 날에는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신다고 오늘 성경에서 다 기록하고 있더라고 말이야. 그리고 3절에 보면 뭐요? 이들의 질투가 없어진다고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단 말이야. 질투. 그러니까 가인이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아벨은 쭉정이 같은 농사를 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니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더라. 그래서 저 동생이 제사를 받으니까 가인이 시기 질투가 나서 죽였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 질투를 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야, 우리가. 그 조상의 피를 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때가 되면 이 시기 질투가 없어져 버린다고 말이야. 네 거, 내 거 이게 없어진단 말이야. 여당, 야당 이게 없어져 버린단 말이야. 우파, 좌파 이게 없어져. 공산당, 민주주의 이게 없어져 버린단 말이야. 왜? 장자의 복음으로. 장자의 복음으로. 참된 지식으로.
뭐 얼렁뚱한 뭐 얼렁뚱땅한 뭐 그런 박사 이게 아니다. 박사, 도사, 술사 이게 아니라니까요. 무당, 박수 이게 아니라 말이야. 예. 완전히 신의 성품으로 다 돌아오게 한단 말이야. 예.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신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들의 질투도 다 없어진다. 형이 질투했던 그 질투가 없어져. 이 동북아시아의 이 황금 인간에게 질투가 없어져요. 질투가 없어지는 축복을 주어버리니까 그런 권세와 그런 축복과 그런 지혜를 다 주셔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질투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laughs> 장자의 역할을 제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또 여기 본문에 나오는 첩첩관주가 스가랴서 5장 1절에서 끝절까지가 또 이렇게 쫙 나와요. 할렐루야. 예. 쫙 나오는데 여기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스가랴 선지자가 두루마리를 보는데 장이 20이요 광이 10규빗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장이 20이요 광이 10규빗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요? 아까는 60이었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뭐냐? 우리는 2 곱하기 10은 20이요. 예. 2 곱하기 10은 20. 그러면 2는 무엇을 뜻하느냐? 2는 본문 말씀이 있으면, 본문 말씀 한 구절이 딱 있으면 이게 1이야. 근데 거기에서 관주를 딱 찾아 나가는 거, 그래서 관주를 찾아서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을 하는 거. 한 구절이 있으면 가로거든. 근데 관주를 찾는 것은 세로예요. 그래서 가로와 세로가 만나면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거예요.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문자가 죽으면서 거기서 살리는 영, 보혈의 피가 흘러나온단 말이야. 이 보혈의 피는 살리는 영이다 말이야. 이 살리는 영을 우리가 가졌을 때에 무조건 살리는 거예요. 예언도 살리고, 모든 말씀도 살리고, 안수도 살리고, 구역 예배도 살리고, 다 살리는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예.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했잖아. 살리는 것은 영이니라 했잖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것은 살리는 영적인 말씀을 줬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반드시 영적인 말씀이 되려면 두 구절 말씀을 찾아야 된다고 말이야. 그래서 2 곱하기 10이단 말이야. 10은 뭐예요? 충만수, 꽉 찬 수, 충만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두 구절 말씀으로 해석하는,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으로 해석하는 그것을 어떻게 가지라? 충만하게 가지라. 충만하게 가지라.
두 구절 말씀을 내 영혼 가운데 충만하게 가져라 그 말이야. 충만하게 가져라. 그래야 두 증인이 되지. 응? 아니, 문자만 알고 나가면 한 구절이잖아. 어? 한 구절이잖아. 성경은 안팎으로 기록했다고 계시록 5장에도 기록하고 있고, 저 이사야 29장에도 기록하고 있고, 또 저 예레미야 2장, 에스겔 예레미야 2장, 에스겔 2장에 예레미야 2장에 거기도 기록되어 있고, 응? 성경은 안팎으로 기록이 돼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안에 얘기가 있고 밖에 얘기가 있다 말이야. 그러면 안에 있는 그 망아리 안에 있는 만나를 끄집어내야지, 끄집어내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만나를 먹어야지. 금을 씹어 먹고 있어요. 금을 씹어 먹고 있어요. 금항아리를 씹어 먹고 있어요. 이빨이 그렇게 좋아요? <laughs> 금이 좀 물르기는 물러, 이렇게 깨물어지기는 깨물어져요. 예. 그런다고 금을 그렇게 씹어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 반드시 두 구절의 말씀, 네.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말씀이 됐을 때 거기서 말씀이 죽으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어서 말씀이 죽으면서 거기서 피를 흘리는 것이 이게 영이다 말이야. 영. 프뉴마, 루아흐, 영, 살리는 영이다 그 말이야. 어? 그것을 충만하게 갖는 것이 2 곱하기 10은 20이다 말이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도 10도 나오죠. 이 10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10은 충만한 수다 말이야. 충만한 수. 네. 이게 충만이 두 번 나오잖아. 충만이 두 번. 그래서 성막들에서 저 성소 들어와서 한 번 충만해지고, 또 성소에서 저 지성소 들어가서 또 한 번 충만해지고, 그래서 3년 반, 3년 반 두 번을 갖다가 탁 합쳐서 7년, 이 영적 7년이 탁 돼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충만하게 먹어야 된다고 말이요. 그걸 지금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스가랴 선지자가 두루마리를 봤는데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와 같은 충만한 두 구절의 말씀을 날려버렸어요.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5절에 보면 에바를 납속에 집어넣어가지고 학의 날개 두 개를 가진 두 여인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하느냐. 11절은 관주 말씀인데, 예, 이건 진짜 관주 말씀이에요. 관주 말씀인데 어떻게 나왔어요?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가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이렇게 나온다니까. 예.
그러므로 느부갓네살 왕은 두 날개의 말씀을 버려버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학과 같이 깨끗한 여인 둘을 통하여 납으로 집을 지어 시날 두라 평지에 거기다가 집을 지어갖고 거기서 살고자 했다 그 말이요. 응? 그래서 이 장자인 느부갓네살 왕은 어떻게 됐어요? 철저하게 망하게 된단 말이야. 장자이지만 철저하게 망하게 된단 말이야. 응? 예. 그래서 금나라인 장자가 망한단 말이야. 금나라인 황금인간인 장자가 망해버린단 말이야. 그 누구한테 망해요? 메대와 바사에게 망한다는 말이야. 메대와 바사는 가슴은 은이요, 팔도 은이요 그랬거든. 그래 이 메대와 바사가 뭐요? 응? 이게 은나라단 말이야. 은나라, 은나라. 백인들이단 말이야. 응? 예. 그래서 이 백인들이 이 금나라를 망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그렇게 하신 거지. 말 안 들으니까 우상이나 섬기고 있으니까 이 은나라를 세워가지고 막둥이를 세워서 장자를 무너뜨려버리고, 그리고 이 백인들이 전 세계를 수천 년 동안 지배하고 제국주의가 돼가지고 거기에서 뭐가 나와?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들이 나오는 거야. 응? 응. 그래서 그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들이 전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응? 예. 미국의 왕들은 다 그런 거예요. 응? 예. 그러므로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6과 60은 우리는 거기다가 절을 하면 안 돼. 예. 그리고 납으로 집을 지으면 안 돼. 두 여인을 택한 것을 잘한 것 같아. 근데 납으로 집을 지으면 안 된단 말이야. 응? 예. 뭘로 집을 지어야 돼? 말씀으로. 말씀으로 집을 지어야 돼. 응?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고린도서에. 아멘. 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금신상 앞에 절해서는 안 된다. 납으로 집을 지어서도 안 된다. 이걸 깨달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이 스가랴서를 보고. 예. 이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1절이 지금까지 이제 해석하고 있는데 2절을 본단 말이에요. 지금 3장 2절을 다니엘서. 예. 뭐라 했어요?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 도 모든 관원들을 불러놓고 그 금신상 앞에 절하게 했어요. 예. 그리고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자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 불 속에 집어넣어서 죽이겠다고 왕이 겁박을 합니다. 예. 그리고 7절에 보니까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 등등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풍악을 울릴 때 금신상 앞에서 6과 60에게 절했단 말이에요. 6과 60에게. 그래서 오늘 동양의 사상이 전부 육바라밀이라든지 육을 위해서 육밖에 없다는 거예요. 천국은 없다는 거예요. 육, 이 지상낙원이 되는 거예요. 지상낙원. 지상낙원이다 그러고 천국은 이데오르기 뭐 이데오르기의 세계다 뭐 그런 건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 모든 것이 어디서 나왔어요? 이 느부갓네살 왕 6과 6의 60의 사상에서 나왔다니까요. 박사와 술사, 술사는 도사야. 박사는 공부 많이 한 지식인이야. 무당과 박수와 점치는 자들이야. 예. 이런 모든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이 육의 사상이다. 육적인 사상. 육밖에 없다. 천국